로맨틱 코미디의 여제라고 불리는 맥 라이언은 1961년 11월 19일 미국 코네티컷주 페어필드에서 태어났다. 부모님은 교육자였으며 특히 그녀의 어머니는 배우 지망생이기도 했다. 이러한 가정 환경에서 자란 맥 라이언은 어릴 때부터 예술에 관심을 가졌고 중학교와 고등학교 시절에는 연극 활동을 통해 연기 경험을 쌓았다. 고등학교 졸업 후 맥 라이언은 뉴욕 대학교에서 저널리즘을 전공하며 기자가 되기를 꿈꿨다. 하지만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시작한 TV 광고 출연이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았다. 광고 촬영을 통해 얻은 연기 경험은 맥 라이언에게 큰 흥미를 불러일으켰고 곧 연기 활동에 더 많은 시간을 쏟기 시작했다. 결국 그녀는 대학을 중퇴하고 배우로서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다. 1981년 맥 라이언은 TV 드라마 As the World Turns에서 데뷔했으며 이 드라마에서 2년간 연기하며 인지도를 쌓았다. 이 기간 동안 그녀는 다양한 TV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헐리우드에서 경력을 쌓기 시작했다. 초기에 몇몇 영화 출연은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1986년 탑건에서 앤디 카버 역을 맡으면서 처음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게 되었다. 이 영화는 그녀의 첫 메이저 히트작이 되었고 맥 라이언은 헐리우드에서 주목받는 신예 배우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하지만 맥 라이언을 스타로 만든 결정적인 순간은 1989년 해리가 샐리를 만났을 때에서였다. 이 영화에서 그녀는 샐리 올브라이트 역을 맡아 사랑스럽고 현실적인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했다. 특히 뉴욕의 한 식당에서 벌어지는 가짜 오르가즘 연기는 영화 역사의 길이 남을 명장면으로 꼽히며 맥 라이언이라는 배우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이 영화는 흥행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맥 라이언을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1990년대는 맥 라이언의 전성기였다. 그녀는 톰 행크스와 함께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과 유부간 메일 같은 로맨틱 코미디에서 주연을 맡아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이 두 영화는 현대적인 로맨스를 다루며 인터넷과 이메일이 대중화되던 시기의 감성을 잘 담아냈다. 특히 유부간 메일은 두 사람이 서로의 정체를 모른 채 이메일을 주고받으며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를 그리는데 맥 라이언은 이 영화에서 따뜻하고 매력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흥행에 성공했다. 또한 개인적으로도 경사가 있었는데 1987년 영화 이너 스페이스에서 주연으로 호흡한 데니스 케이드와 결혼을 하게 된 것이다. 하지만 2000년에 접어들어 그녀는 극적으로 하향세에 접어들게 된다. 맥 라이언은 러셀 크로우와 함께 출연한 영화 프루프 오브 라이프의 촬영 도중 러셀 크로우와의 연애 스캔들로 큰 논란에 휩싸였다.
이 사건은 맥 라이언과 당시 남편이었던 데니스 퀘이드와의 이혼으로 이어졌고 그녀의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는 큰 타격을 받았다. 그녀는 자신에 대해 변호하고자 남편인 데니스 퀘이드의 약물 중독으로 인한 문제를 언론에 말했지만 오히려 진흙탕 싸움으로 변질될 뿐이었다. 한국에서도 그녀는 연예인들의 헤어스타일을 따라하고 귀여운 매력으로 인해 인기가 많았지만 샴푸 CF 모델로 광고를 찍고 나서 미국으로 돌아가 인터뷰에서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모르겠고 샴푸 이름도 괴상하다는 식으로 폄하하여 큰 논란과 함께 인기가 추락했다. 이후 몇 편의 영화에 출연했지만 예전만큼의 흥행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다. 특히 2003년 영화 인 더 컷에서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였지만 영화는 상업적으로 실패하고 그녀의 커리어에 또 다른 도전과 시련을 안겨주었다. 맥 라이언은 영화에서의 연기뿐만 아니라 감독으로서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2015년 그녀는 영화 이타카로 감독 데뷔를 했다. 이 영화는 윌리엄 사로얀의 소설 인간 희극을 원작으로 한 작품으로 맥 라이언은 감독뿐만 아니라 주연으로도 출연하며 다재다능한 재능을 발휘했다. 비록 영화가 큰 흥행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그녀의 감독 데뷔작으로서 의미 있는 작품으로 평가받았다. 그녀는 1980년대와 1990년대의 헐리우드의 대표적인 로맨틱 코미디 여배우로 자리매김하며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지만 개인적인 삶에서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그녀는 연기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통해 자신의 커리어를 이어갔다. 맥 라이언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배우로 기억되고 있으며 헐리우드의 중요한 아이콘 중 한 명으로 남아있다.